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오뚜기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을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박스 안에 아이들이 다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서 제가 이제 사장님께서 다 뽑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장님께서 선물해 주신 아이인데요. 어떤 아이들이 또 있는지 하나하나씩 제가 꺼내 볼게요. 제가 요번에 창아이들을 너무 많이 보냈잖아요. 다 보내고 이제 없어요. 없어가지고 저기 뒤에 보실래요? 다 비었어요, 자리가. 요번에 다 갖고 저기 이제 빈 자리가 많아요. 여기는 이제 그 약물 먹지 않은 아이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 뒤에 빈 자리에 빈 화분들이 많이 보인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세울 수 있도록 이렇게 사장님께서 이쁜 아이들을 밭에서 직접 또 뽑아서 선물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떤 아이들인지 하나하나씩 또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지금 여기 이제 여기에 잠깐만요. 이 아이는 야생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 너무 보시죠? <laughs> 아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멋진 아이랍니다. 손톱 끝 좀 보세요. 밭에서 직접 뽑아갖고 온 아이라서 아주 이렇게 멋진 아이고요. 이제 화분 속으로 들어가면 이 아이가 더 예뻐지고 물이 들겠죠? 이렇게 멕시코 야생 마리아. 제가 그때 이렇게 큰 대품 아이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가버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허전해갖고 요즘에 계속 아이들을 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지금 이제 또 다른 아이는요, 이렇게 얘는 원정 로시아예요. 예쁘죠? 원정 로시아. 이렇게 예리하고 그 진하게 물들음이 아주 멋진 아이고요. 원정 로시아 이 아이랍니다. 얘네들은 물이 들면 아주 이쁘답니다. 이렇게 얘도 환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심으면 아주 예쁠 거예요. 그리고 사장님이 워낙 통이 크셔서 저를 배려를 해서 안쓰러웠는지 사장님이 많이 생각을 해주셨어요. 네.
이렇답니다. 이거는 뭘까요? 얘는 몰개인 같은데요. 예, 몰개인. 이렇게 몰개인도 다 밭에서 뽑아서 또 주신 거예요. 이렇게 흙채 그대로 신문지에 박스 안에 담겨져 있었고요. 네, 워낙 많이 제가 이제 그때 예전에도 오뚜기에서 다 갖고 왔던 애들이거든요. 이 아이는 예쁘죠? 이 아이는 뭘까요? 저도 이제 뭔지도 몰라요. 마제스타예요. 마제스타. 마제스타. 이렇게 비싼 아이를, 얘는 또 가운데가 철학기가 약간 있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이 마제스타는 상당히 멋있는 아이잖아요. 이렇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이거 이제 화분에 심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이런 아이들 있고요. 지금 또 제가 여기 지금 장소가 이래가지고 어떻게 언박싱을 할 수가 없어요. 집에서도 그렇고 그 박스채 다 들고 와가지고 모양은 예쁘지 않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얘는 연꽃 마리아예요. 아, 너무 예쁘죠? 얘도 생긴 모양이 예뻐요. 이렇게 연꽃 마리아 이렇답니다. 아주 잎장이 도톰하고 상당히 두껍고 이뻐요. 멋있는 아이. 이 아이는 연꽃 마리아입니다. 또 다음은요. 여기 이거 황진이 오페라예요. 황진이 오페라. 제가 예전에 사장님이 황진이 오페라를 굉장히 예쁜 아이로 그때 찾아주셨었거든요. 아주 예쁘게 커서 여기서도 굉장히 제가 좋아했던 아이인데 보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아이는 그때 그 아이보다는 멋지진 않지만 그래도 요거 황진이 오페라 이렇게 예쁘죠. 여기 가운데 설악기로 이렇게 되는 아이고요. 다음 아이는요. 다음 아이는 머큐리예요. 머큐리. 아, 귀엽죠? 머큐리. 머큐리도 너무 예쁘게 제가 잘 키웠었는데 이렇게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작은 아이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제 제가 이번에는 그런 실수 없이 예쁘게 잘 키워야 되겠죠. 지난번에 정말 비싼 공부를 했답니다. 또 이거 볼까요? 얘는 곰마리아예요. 곰마리아. 아우, 얘도 이뻐요. 초록초록이지만 그 하우스가 아직 그게 물이 들지 않아서 이렇게 초록초록이지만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곰마리아. 완전 잎장이 두껍고요. 이게 이제 가운데에 또 변이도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삐딱하죠? 이렇게 곰마리아. 얘는 물들면 아주 멋진 아이잖아요. 곰마리아랍니다.
자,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예요. 도감마리아. 다 하나같이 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선물 받아서 너무 행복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언박싱 하게 했고요. 제가 이제 얼른 심어가지고 다시 예쁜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분갈이가 끝이 났답니다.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 심어놓고 나니까 더 이쁘죠? <laughs> 이렇게 멋진 아이고요. 뒤에는 얘가 이제 연꽃 마리아예요. 연꽃 마리아. 동그랗게 이렇게 이제 모아진 모습이라 아주 예쁘네요. 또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그 옆에는 황진이 오페라예요. 제가 그때 황진이 오페라 보내고 나서 되게 속상하고 했는데 요번에 이렇게 작은 아이지만 황진이 오페라를 또 이렇게 데리고 오게 돼서 너무 기쁘답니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진짜 예쁘죠? 이렇게 멋진 아이로 바뀌었고요. 얘가 이제 몰개인이에요. 몰개인. 이 아이. 얘도 이제 밭에 있다가 이렇게 뽑혀갖고 온 아이랍니다. 얘도 몰개인 빨갛게 있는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예요. 몰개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정 로시아예요. 원정 로시아. 원정 로시아. 얘도 이제 상당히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제 얘가 이제 좀 더 대품으로 크면 더 이쁠 거예요. 지금은 아직은 좀 작은 듯 하지만 요 화분이 큰 듯 하죠. 아직은. 근데 이제 얘가 또 잘 커주면 이 화분이 꽉 차도록 넘칠 것 같아요. 그런 아이고요. 저기 이제 마제스타. 마제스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빨갛게 예뻐졌어요. 마제스타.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또 제가 저쪽에 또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도감마리아. 이렇게 도감마리아랍니다. 도감마리아도 먼저는 상당히 크고 예뻤던 아이가 있었거든요. 그 아이도 다 이제 보내고 나니까 저렇게 또 사장님이 응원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곰마리아예요. 곰마리아. 역시 곰마리아는 어딘지 모르게 곰 같은 <laughs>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퉁퉁하니 아이가 잎장이 되게 두꺼워요. 두껍고 이렇게 왠지 모르게 좀 듬직한 그런 느낌이 들죠. 이게 곰마리아. 근데 또 잎장이 또 변이도 있으면서 약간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이렇게 퉁퉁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원종 배션이에요. 원종 배션. 너무 멋있어요. 원종 배션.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랍니다. 다 심어놓고 나니까 아주 멋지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저 뒤에 아이는 그 실방에서 산 스프레드 마리아예요. 스프레드 마리아. 이 아이는 워낙 또 많이 그 물을 굶겨 가지고 아주 쪼글쪼글합니다. 그 옆에는 몰개인이에요. 몰개인. 몰개인 저 아이도 그 오뚜기 사장님이 응원을 해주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데리고 온 아이들 전부 다 이렇게 심어 놓았어요. 분갈이를 해 주었어요. 너무 예쁘죠? 제가 여기까지 상당히 큰 아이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다 화분이 사이즈가 대품 화분이었는데 요게 이제 15cm 화분이에요. 15cm 화분이 20개가 남았어요. 20개가 다 없어진 거예요. 대체적으로. 요게 12cm 화분이거든요. 요게. 그리고 요게 13인가 14, 15cm 화분이고요. 요게 이제 17cm 화분인가 봐요. 요게 요 화분이 이렇게 요 화분 자체가 20개가 남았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다 빠져나갔는지 아시겠죠? 여기 있는 아이는 다 새로운 아이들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요거도 다 작은 아기들이에요. 이런 아기들은 약물을 먹지 않을 이런 아이들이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뚜기에서 그 사장님이 선물로 해주신 아이들 분갈이 해놓고 제가 영상을 담아 보았답니다. 감사합니다.